이렇게 물품이 오기까지 삼파 역할을 해주셨고 후원해 주시는 이 회장님은 직접 소개하십시오.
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에, 여성 씨이오협회 회장이시며 경상도 총연합 향우회 회장이신 이정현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잠시 아, 사무총장하고 여성지역 국장, 고여 국장 야, 나오세요. 두 분 나오세요. 자, 저희 그 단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고유화 사무국장은 그 사단법인 한국여성씨이오협회 국장입니다. 그리고 또 이쪽은 경상도 총연합회 시연합회 국, 저기 사무총장입니다. 이 두 분들이 이, 이 행사를 위해서 고생을 좀 했습니다. 큰 박수로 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사, 저기, 예, 제조업을 하는 그 씨이오 사장으로서 어, 인천에서 지금 이십 년 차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머지않아 앞으로 짧게는 십 년, 길게는 십오 년이 지나면 저도 어르신들하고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박수치고 노래 듣고 그렇게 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에, 뭐 인천에 와서 어차피 우리는 인연이 됐기 때문에 인천이 잘 살아야 저희들이 행복한 음, 순간들을 많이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인천은 이미 인구 삼백만 도시가 훌쩍 뛰어넘었고 경제 성장으로는 에, 부산은 이 점 육 퍼센트지만 인천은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다음에 인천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인천에서 우리들은 한편에서 경제를 창출하지만 어르신들은 건강한 모습으로 이 나라를 지켜주면 그걸 다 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른들께 큰 박수 좀 쳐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천십칠 년 연말에 모 장군님께 들은 얘기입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장소에 가서는 항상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경제는 더 먹고 덜 먹고 사안이지만 안보는 죽느냐 사느냐 하는 기로에 서 있다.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나라 국정을 살피시는 국회의원들이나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 해야지만이 나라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큰 봉사는 안 되겠지만 어른들을 위로하고 또 어른들을 즐겁게 에너지 넘치는 삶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해서 어, 설 전에 또 뭐 이렇게 추석 전에 또 이렇게 저희가 그렇게 여성 씨이오 협회와 경상향우회가 어, 봉사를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이 장소를 오기 전에 미리 현지 답사를 했습니다. 와보니까 참 정말 편하게 깔끔하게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여기서는 뭐라도 할 수 있는 장소다. 맞죠? 예. 그래서 음 제가 어, 기타 여러 단체, 여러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에서도 적어도 많은 어른들이 모이는 장소에 한 번씩 봉사를 하러 오게끔 권유를 하겠습니다. 잘하죠? 예. 예, 오늘 여기 오신 어른들은 다 보면 인천에서 거의 기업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열심히 벌어서 세금도 내고 또 종업원들 급여도 주고 또 오늘 같은 날은 어른들 모시고 잔치도 벌리고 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설명절 잘 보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한 삼십 분 동안 의전을 맡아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오늘 봉사 자리에 못 오실 자리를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우리 네 기분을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 경상도 총연합향우회 김대현 사 대 명예회장님을 예, 박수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서부향우회 김태수 회장님을 큰 박수로 예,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진길 명예회장님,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가운데로 오세요. 예. 경상도 사람들이라 쑥스러워서 그렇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네, 다음은 아, 한국지엠 영남향우회 오종택 예, 명예회장님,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한국시향우회 이순자 고문님. 예. 예, 다음은 우리 저기 박규범 상임부회장님.
네. 이병규 부회장님. 네. 네, 이 많은 분들한테 언제 나가서 인사하시겠습니까? 네. 우리 신명성 봉사부회장님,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노력하시는, 네, 우리 심, 저기, 저기, 단장님은 원래 소개를 해야, 해야 되겠죠? 그래도요? 네. 네, 금방 또 어디 가셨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잠깐만요. 네. 자, 주영미 재무부회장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회원들, 나머지 회원님분들, 네, 소개를 우리 회장님께서 또 멋있게 해주시겠습니다.
네, 아뜨리의 우리 그 단장님 잠깐 올라와 보세요. 단장님. 난 단장님이 이렇게 <laughs>
아니, 이게 사골세 줬더니 막 그냥 막 주인 같으시죠? <laughs> 농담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어딥니까? 아, 네.
제가 경상향우에 취임해가지고 처음으로 에, 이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런 공간에서 봉사하는 거를 알게 됐어요. 신명성 부회장도 올라오셔야 돼. 이 얘기를 하려면은. 올라오세요, 봉사 부회장님.
저 양반은 또 우리 또 부단장이에요.
예,
아, 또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는데 얼마나 억센지 몰라요. 경상도 특유의 아, 억세요.
에, 봉사는 사실 굉장히 외로운 겁니다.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고 수혜를 받는 분들은 알겠지만 주변 분들은 모릅니다. 본인들은 하지도 않으면서 난 봉사하는 거 빈정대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오랜 세월을 우리 시향후의 그 봉사부회장님 봉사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단장님 이하 가수님들을 모시고 제가 식사를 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깔아놓은 자리에서 봉사를 못한다면 어디에 가서 봉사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어저께가 여기 현지답사를 왔는데 봉사 부회장님께 점심을 제가 얻어먹었습니다. 처음으로 향후에 취임해가지고 우리 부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단장님께 약속을 해드리는 거는 제가 사실 아프지 않거나 건강하면 가능하면 여기에다가 봉사를 많이 하겠다고 제가 뭐 공약도 아니고요. 그냥 약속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봉사 부회장님께 큰 박수를 좀 쳐주세요. 단장님께는 더 크게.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성 씨이오협회. 네.
어, 여기 오늘 사실은 돈만 내고 인원은 많이 안 왔습니다. 여성 씨이오 협회 회원들이 있습니다. 좀 올라와 주시죠. 저 세무사님 올라오시고 지점장님도 올라오시고 보야 점점장 이유아 씨도 올라오시고 한덕희 씨 올라왔어요. 같이 올라오세요. 신임 올라오세요. 사진 하나 찍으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예. 어, 이런 분들이 사실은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일해가면서 대한민국 남자들 여자가 바깥에 나와서 돈 버는 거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경제의 책임은 남편이나 아내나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돈벌이 하면서 봉사하러 오신 우리 사장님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예. 예, 다음에는 저는 내려가겠고요. 마이크를 어, 다른 소개하실 분에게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즐겁고 흥나게 즐기기 바랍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광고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나이는 육십구 세 여자분이고요. 이영숙 할머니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이영숙 할머니 안 계시죠? 네, 안 계시면 오라이. 자, 다음은 좀 늦게 오셔서 소개가 못된 분이 있습니다. 경상지, 경상도 총연합 향후에 예, 김종배 회장님을 모시고 예, 오늘 축사를 잠깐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종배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는 다른 말씀 안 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 오래오래 사실 수 있도록 자기 관리 잘 하시고요. 어렵더라도 항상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시고 좀 좋게 케어하고 웃으면서 사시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 다 올라오세요. 이제 단체 사진 찍고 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회, 회장님들 빨리 오세요. 각고 회장님들. 각고 회장님들 빨리 서둘러 주세요. 다음 진행을 위해서.
자, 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의전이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만은 아마 브이아이피 오늘 오시기로 하신 분이 지금 오시는 중인가 봐요. 제가 원래 두 시 반부터 세 시까지 시간을 잡아놨어요. 아마 이 안내문이 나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 앉아 계시는 오른쪽, 이쪽에서 왼쪽 제삼 교회에서 커피 봉사 나온 거 아시죠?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육 년, 칠 년 동안 한결같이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거 여름에는 시원한 커피를 이렇게 봉사해 주시는 제삼 교회 선교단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이 오 분이 아깝지요. 오 분이 아깝기 때문에 브이아이피가 오시는 동안에 예, 노래를 한 곡.